안녕하세요. 퀵사이언스입니다. 먼저 제목이 자극적이어서 놀라셨다면 죄송합니다. 오늘은 퀵사이언스 채널을 만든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공계 박사학위를 받고 기업 연구소에서 일하는 연구원입니다. 직업 특성상 최신 연구 동향을 항상 살펴야 하고 연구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외국의 최신 과학 뉴스 및 논문들을 많이 읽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이 최신 과학 뉴스들을 짧은 영상으로 만들면 저도 공부가 되고 여러분과 과학 지식을 공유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퀵사이언스 쇼츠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물론 낮에는 직장을 다니고 밤에 쇼츠 제작을 하느라 몸은 피곤하지만 매일 시청해주시는 분들과 구독자가 늘어나는 보람에 힘이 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학생들 분께 추천드립니다. 저는 어렸을 적 부모님께서 과학소년과 어린이 과학동화라는 월간 잡지를 구독해 주셨습니다. 초등학생 시절 교육청 영재원 최종 면접을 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당시 뜨거운 이슈 중 하나는 한국인 최초 우주인을 뽑는 일이었습니다. 어린이 과학동화 잡지에서 우주인이 되기 위한 세 가지 덕목을 알려줬던 기억이 납니다. 그것은 건강, 체력, 지식이었는데 이 덕목을 알고 있었기에 영재원 최종 면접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학생들이 퀵사이언스 채널을 통해 다양한 과학 지식을 접하고 자신의 진로에 이 과학 기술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장년층 분들입니다. 쇼츠 영상에는 항상 댓글에 해당 뉴스를 참고한 논문 주소와 산업 동향을 남겨드립니다. 예를 들어 떠다니는 태양광 패널 기술 관련 뉴스에서는 재생 가능 에너지, 태양광 패널 제조, 에너지 저장 솔루션 관련 기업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최신 과학 연구와 기술들이 기업의 미래 먹거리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기술과 연구들을 통해 기업 투자나 사업 계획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여 장년층 분들에게도 퀵사이언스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긴 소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Q&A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